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준한 건강 알림이 꾸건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아무 생각 없이 공복에 먹었던 음식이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꾸건이가 준비한 알림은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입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아침 대용으로 바나나 드시는 분들 간혹 있으시죠? 바나나는 다이어트 할 때 좋은 음식이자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아주 좋은 과일인데요. 70% 수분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섬유질로 이루어져 몸에 빠른 에너지를 공급시켜주고 부드러운 식감과 포만감을 지녔지만 바나나는 아침에 피해야 할 음식이랍니다. 영양소 균형이 깨진 상태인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할 경우 혈액 내 칼륨과 마그네슘 함량이 증가하는데요. 이 때문에 혈관 내 불균형을 초래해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으니 공복에 바나나 먹는 것은 피해야 한답니다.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공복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단백질인 카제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는데요. 이는 위벽에 자극을 주는 거라 지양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또한 유당 분해 효소가 적은 한국인들의 특성상 빈속에 우유를 섭취하면 장 연동 운동이 촉진돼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아교질, 탄닌 등의 성분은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과다 분비를 촉진해 속쓰림과 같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만약 당뇨가 있으신 분이 공복에 고구마를 섭취할 경우 혈당이 올라갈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네 번째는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은 각성 상태에 도움을 주는데 이를 빈속에 섭취하면 위에 무리가 간다고 합니다. 공복에 마시는 카페인이 위산을 촉진하기 때문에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함유된 탄닌산이라는 성분은 위장의 산도를 높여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융해성 수렴 성분과 펙틴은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좋은 성분이지만 공복에 섭취할 경우 위산과 만나 용해가 어려운 덩어리로 변해 위장을 막고 내부 압력을 증가시킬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과 복통이 유발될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꾸건이의 건강 알림 어떠셨나요? 오늘의 알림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알림 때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